안녕하세요. 김민학입니다. 어, 최근 각 가정마다 뭐 영양보조제 또는 저 건강기능식품 어, 이런 거 한두 가지 이상씩은 다 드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다들 이제 건강에 관심이 있으시기 때문에 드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영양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어떤 음식을 먹고 보조제는 어떻게 이용하는 것이 예, 바람직한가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학교 다닐 때 인체를 위한 필수 영양소 많이 배우셨죠? 탄수화물, 단백질, 지질, 뭐 이건 우리가 대량 영양소다 이렇게 이제 어, 얘기를 했었고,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탄수화물은 우리 몸이 그 기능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에너지원을 공급하는 소스가 바로 이제 탄수화물이에요. 물론 이제 단당, 이당 이런 그 당류가 주로 이제 그 역할을 하고요. 그다음에 뭐 복합 탄수화물 같은 경우는 어, 섬유소를 얘기하는 건데, 이런 섬유소 같은 경우는 위와 장의 운동력을 키워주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또한 이제 장내 미생물의 생태계를 보존하는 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되죠. 뭐 올리고당이라든지 이눌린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단백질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 같이 우리 동물들은 그 물 빼고 나서 거의 대부분이 이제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우리 몸의 구조물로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효소라든지 호르몬이라든지 각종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생리활성 물질의 원료로 쓰이기 때문에 단백질은 굉장히 중요한 영양물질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질 같은 경우는 우리 몸에서 이제 세포막을 구성한다든지 역시 또 생리활성 물질을 만드는 데서 굉장히 필요한데, 어, 오메가쓰리, 오메가식스 다 필요해요. 근데 최근에 이제 오메가쓰리가 굉장히 크게 대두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 오메가쓰리하고 오메가식스의 비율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메가식스 같은 경우는 음식을 통해서 쉽게 들어올 수 있는 거에 비해서 오메가쓰리는 내가 알아서 잘 챙겨서 먹지 않으면 이 균형이 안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제 보조제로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거가 오메가쓰리를 볼 수가 있어요. 아무튼 이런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은 다 같이 기능도 있고 또 에너지원으로서 필요에 따라서 밖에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많은 양을 필요하게 하고 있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대량 영양소에 개입했고, 비타민이나 미네랄 또는 이제 최근에 대두되고 있는 파이토케미칼이라고 하는 식물 내재 화합물 뭐 이런 것들은 양은 적게 사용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미량 영양소 안에 이제 어, 포함을 시키는데, 비타민과 미네랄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그 기능이 그 효소의 기능을 이제 보조해주는 그 보조인자로서 사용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효소와 보조인자들이 제대로 균형을 이루지 못하게 됐을 때 대사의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비타민이나 미네랄이 결핍되게 되면 결국은 대사장애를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록 양은 적지만 굉장히 필요로 하는, 가장 필요로 하는 영양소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고요. 파이토케미칼은 원래 이제 식물이 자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갖고 있는 물질이지만, 어, 그 워낙 그 채소나 과일 같은 거 먹지 않으면서 오히려 이제 우리한테 방어 기능이 떨어져서 이제 최근에 많이 대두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보통 학교에서 배웠다시피 오 대 영양소 불려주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은 우리 몸에서 성장이나 생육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필수 영양소이기 때문에 오 대 영양소, 오 대 필수 영양소 이렇게 이제 저 표현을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파이토케미칼 같은 경우는 우리 몸을 방어해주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식물도 식물이 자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뭐 바이러스로부터, 뭐 박테리아로부터, 아니면 벌레로부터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드는 물질인데, 이것도 역시 우리가 오랫동안 먹으면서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그런 방어 물질로서의 작용을 해요. 자, 이거를 이제 섭취하는 데서 가장 중요한 건 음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런 오 대 영양소를 공급하기 위해서 평상시에는 뭐 곡물이나, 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또 쌀이 주식이 돼 있지만 곡물이나 그다음에 뭐, 어, 콩류 이런 걸 같이 이제 드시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계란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뭐 생선, 뭐 닭고기, 소고기, 뭐 돼지고기 이런 것들 있죠. 이런 육류들 이런 것들이 주로 이제 우리 몸에서 많이 사용되는, 어, 대량 영양소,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공급하기 위한, 어, 원료로서 굉장히 필요하고요. 또 하나는 저 비타민이나 미네랄, 파이토케미칼 공급받기 위해서는 채소, 과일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어, 이런 거 드실 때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어, 채소를 먼저 잘 드시고 난 다음에, 어, 몸에 그 약간 위에 여유가 있다면 그때 이제 이런 그 이 탄수화물이나 뭐 이런 것들 또는 저 뭐, 뭐, 어, 고기 종류들을 좀 드시면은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원래 어, 그 식물성 음식이 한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동물성 음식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 거가 가장 균형 있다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하루에 먹는 채소의 양, 또 채소와 과일의 양을 한 이 점 오에서 삼 킬로그램 정도를 먹는 것이 인체가 필요로 하는, 어, 여러 가지 식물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영양물질을 공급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문제는 이제 우리가 현대인들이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어, 이렇게 하루 종일 두 끼든 세 끼든 한 끼든 이렇게 먹기가 되게 어렵죠. 그리고 거의 현대인들은 하루에 한 끼 정도 집에서 먹고 바깥에 나가서 먹는 게 거의 뭐 두 끼 정도 이상은 다 바깥에서 먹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채소, 과일과 다양한 종류의 영양물질들을 음식을 통해서 먹기가 실질적으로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되게 어렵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혹시 사람들이 이제 보조제들을 많이 드시게 되는데, 이게 탄수화물 종류 중에서 우리가 뭐 당류는 워낙 많이 먹을 수 있는, 어, 환경이기 때문에 당류를 따로 먹을 필요는 없지만, 우리가 이제, 어, 그 섬유소가 많은 채소나 과일을 안 먹기 때문에 이 식이섬유 같은 것들을 보조제로 이제 더 추가적으로 먹을 수가 있겠죠. 어, 제가 지난 시간에 단백질에 대한 얘기를, 어, 말씀드렸는데, 단백질은 어, 우리 몸무게 체중 킬로그램당 일 그램을, 어, 기준에서 먹는 게 좋다 그랬었죠. 그래서 육십 킬로그램 나가시는 분들은 육십 그램을, 어, 단백질 섭취했으면 좋겠다고 이, 말씀드렸는데, 실질적으로 음식을 통해서 육십 그램의 단백질 섭취하는 거가 쉬운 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대충, 어, 바빠, 바쁘게 살면서 대충 먹다가 보면 단백질 결핍이 되게 많이 일어나거든요. 이럴 때는 이제 우리가 단, 단백질 보충제 같은 걸 좀, 어, 활용할 수가 있을 거고요. 어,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 같이 어, 오메가쓰리가 오메가식스하고 비율이 보통 최소한 일 대 사 정도는 돼야 되는데, 그 비율이 너무 맞지 않아서 오메가쓰리를 추가적으로 좀 먹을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오메가쓰리 같은 것도 우리가 보조제를 통해서 좀 공급을 받을 수가, 어, 있을 거라고 봐요. 비타민하고 미네랄은, 어, 현대인들한테 어떻게 보면 가장 필요로 한, 어, 영양 보조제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영양 보조제를 통해서 이제 꼭 공급받아야 될 영양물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왜냐하면 섬유소가 많은 채소 과일에는, 어, 비타민과 미네랄이 있기는 하지만 이게 이제 섬유소가 쌓여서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를 우리가 필요로 하는 양만큼 먹기는, 어, 쉬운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비타민과 미네랄 같은 경우는 필연적으로 영양 보조를 통해서 따로 더 추가적인 공급이 필요하다고 어, 말씀드리고 싶고요. 최근에 이제 어떤 질환이 생겼을 때 많이 챙겨서 먹는 건강 기능식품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이제 이렇도록 이 파이토케미칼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뭐, 어, 예를 들어 보게 되면 뭐 글루코사민, 연골 조직을 튼튼하기 위해서 뭐 글루코사민 같은 거라든지, 뭐 또는 뭐, 어, 그 최근에 뭐 그 염증을 억제하기 위한 항, 항염성 그 파이토케미칼들, 뭐 카테킨이라든지 뭐 설포라펜이라든지 뭐 라이코펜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보조제를 만들어서 공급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어, 이런 것들은 저 일반적으로 누구나 먹는 게 아니라 자기 여건에 따라서 좀, 어, 먹는 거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저는 이런 보조제를 드실 때 음식을 잘 먹는 과정 속에서 보조제를 드셔야지 효과가 있지, 어, 음식은 엉망으로 먹으면서 보조제로 대충 심리적으로 만족하려고 이렇게 드신다고 한다면 그건 큰 효과를, 어, 받지 못, 어, 얻지 못하실 거라고 봐요. 그래서 저는 될 수 있으면 보조제는, 어, 음식을 잘 먹는 영양의 균형을 맞춰 잘 먹으려고 노력하는 과정 속에서 보조제를 먹어야지 효과가 있다라는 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고, 어, 평상시 음식을 아무리 바쁘다고 하더라도 대충 에너지원을 공급하는 정도의 예, 음식을 선택하는 거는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 예, 이양 보조제를 먹으려면 음식을 잘 먹는 과정 속에서 보조제 먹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오늘도 국민을 지혜롭게, 국민을 건강하게 이투힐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